속도, 용량, 안정성. Thunderbolt SSD 끝판왕을 소개할게요. 대용량 파일 전송 시 느린 속도와 발열 잦은 멈춤과 데이터 손실 걱정은 이제 그만하세요. 느린 속도와 발열 걱정은 이제 옛날 이야기. ORICO M.2 SSD 인클로저 팔 테라바이트가 해결해드릴게요. Thunderbolt 삼 사 호환 사십 기가비피에스 초고속 전송으로 팔 테라바이트 대용량 파일도 눈 깜짝할 새 옮길 수 있고, 요내장 냉각팬과 알루미늄 방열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해드려요. 작업 효율을 압도적으로 높여줄 궁극의 솔루션이랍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은 사십 기가비피에스 속도 덕분에 팔 테라바이트 대용량 파일도 순식간에 처리되어 작업 효율이 정말 좋아졌다고 입을 모았고, 요 발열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안심된다고 만족감을 표현하셨답니다. 이제 ORICO로 작업 환경을 혁신하고 압도적인 성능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